영일만을 향해 흐르는 물줄기를 따라서 발길을 옮깁니다. 이곳에서는 또 어떤 일이 펼쳐질지 설레는데요.
오. 포항은 바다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울주군에서 발원해서 포항을 지나 동해로 빠져가는 형산강이 있는데요. 이 길을 따라가다 보면 정말 경험하지 못한 것들을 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형산강 하류의 퇴적으로 인해서 수십 년 동안 뱃길이 막혀 있었는데요. 포항시에서 죽어가던 수로를 복구해 옛 물길을 되살렸다고 합니다. 지금은 포항의 새로운 관광 자원이 되었죠. 이곳에서 어떤 멋진 경험을 하게 될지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십칠 번.
됩니다. 십칠 번이요.
안녕하세요.
포항 여행은 해보았지만 이곳의 크루즈는 아직 경험해보지 못한 분들에게 추천드려요. 새로운 포항을 만나게 되실 테니까요. 포항 크루즈 이제 출발합니다.
자, 지나가는 여기 물길이 만평, 양쪽에 빈 공터가 만평, 산책로가 만평, 총 삼만 평으로 만들어졌습니다.
포항 운하는요, 형산강에서부터 시작해서 송도 앞바다까지 이어지는 물길인데요. 배를 타고 지나면서 보이는 포항의 명소에 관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어서 색다른 재미가 있습니다.
이탈리아의 베네치아는 가보지 못했지만 이런 느낌이 아닐까. 그냥 편안하게 배를 타면서 양쪽의 풍경을 즐기고 풍광을 즐기는 이런 느낌일 것 같아요. 베네치아가 이탈리아에 있다면 포항에는 포항 운하가 있다. <laughs>
저 같은 초보 여행자에게는 더욱 매력적인 여행입니다.
자, 앞쪽에 보시면 빨간 인도교, 사람만 걸어다니는 인도교 두 개가 있습니다.
음,
배가 왔다 갔다 하니까 다리 위에서 사람들이 우리도 배를 한 팔랑교였어. 다리 이름이 팔랑교, 팔랑교.
음.
이름이 웃기죠? 포항의 진한 사투리가 담긴 다리가 정겹습니다.
뒤쪽으로 나가셔가 새우깡 한 개 한 개 던져주면 갈매기 엄청나게 날아옵니다.
이제 바다에 가까워졌나 봅니다.
우! 먹이 쪼아 먹기 메달리스트들 같아. 금메달리스트들. 하나도 놓치지 않고 다 쪼아 먹는데요. 그리고 웃음을 짓게 만들어주네. 아.
새우 과자를 낚아채 날아오르는 갈매기를 바라보면서 모처럼 어린아이로 돌아간 듯 신나게 놀다 보니 어둠이 내리고 포항은 또 다른 빛깔을 풀어놓았습니다. 와, 정말 멋지지 않나요?